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알코올 의존증, 우울증, 불면증 병력자가 퇴원한 날로부터 이 주 후 자택에서 투신한 경우 유서가 없고 피보험자의 정신질환은 무효이므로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십사 가단 이이오구칠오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이천십사 년 오월 이일 십삼 시 사십 분경 파주시 자택 아파트에서 투신하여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이 사건 사고가 피보험자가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 망인은 십사 년 동안 원고 A와 결혼생활을 하고 원고 B씨를 자녀로 두었으며 학습지 교사로 근무하여 왔는데 이 사건 사고 약 칠 개월 전부터 알코올 중독과 우울증 치료를 받은 것 외에는 별다른 정신과 치료를 받은 적이 없었던 점. 망인은 이천십삼 년 유월경부터 거의 매일 소주 한 병 반에서 두 병을 마셨고 이천십사 년 시월경 학습지 교사를 그만두면서 낮에도 술을 마시게 되었으며 스스로 술을 통제하지 못하게 되었던 점. 망인은 술을 마시면 기억을 하지 못하고 수전증이 발생하였으며 술을 마셨음에도 잠이 오지 않아 수면제, 항우울제를 복용하였고 하루 두 시간 정도 잠을 잤으며 자살 충동을 자주 느꼈던 점. 망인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F정신건강의학과에서 알코올 의존증, 우울증 등으로 정신과 치료와 약물 치료 등을 받았으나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술을 마시고 손목을 자해한 점. 망인은 이천십사 년 삼월 십팔일부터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까지 지병원에서 알코올 의존증, 우울증 등으로 입원 치료를 받았는데 자신의 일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경우 기분이나 행동을 조절하지 못한 채 병원 관계자를 위협하고 볼펜으로 손등을 자해하였으며 공장용 풀을 삼키는 등 충동적인 모습을 보였던 점. 망인은 알코올 의존증, 우울증 등이 완치되지 않은 상태에서 입원 치료에 대한 망인의 반감으로 인하여 퇴원 예정일보다 빠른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퇴원하였고 그로부터 약 이 주 후에 이 사건 사고가 발생한 점.
망인에게 특별히 스스로 자살을 결심할 정도로 심각한 원인이 있었던 것은 아니고 이 사건 사고 당시 작은 아들인 원고 C가 방에 있었으며 유서가 발견되거나 자살을 미리 계획하였다고 볼만한 정황도 없었던 점 등에 비추어 보면 망인은 이 사건 사고 당시 알코올 의존증과 우울증이 심해져 판단 능력이 극히 저하된 나머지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충동적으로 자살을 감행하여 사망에 이르렀다고 봄이 타당합니다. 쟁점, 이 사건 약관 조항의 효력 여부. 이 사건 약관 조항을 피보험자의 자유로운 의사에 기한 자살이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일체의 심신상실 및 정신질환으로 인한 손해를 면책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한 이는 약관규제법 제육 조 제이 항 제일 호에서 정하고 있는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리한 조항에 해당한다고 할 것이어서 공정성을 잃은 조항으로 무효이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한 경우 피고 현대해상화재보험이 이 사건 약관 조항을 근거로 상해사망보험금 지급 채무의 면책을 주장할 수 없다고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사실관계가 동일한 판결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판례 지적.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피보험자의 심신상실 또는 정신질환은 유효한 조항으로 간주하고 있고 다만 설명 의무 위반 여부만이 쟁점이 될 뿐이므로 심신상실 또는 극심한 정신질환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한 경우 이천십 년 이전에 보험계약에 따른 상해사망보험금은 면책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